계약금 돌려받을 수 있나요? 계약 파기하면 손해배상해야 하나요? 이 글에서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계약 해제란 이미 체결된 계약을 한쪽이 없던 일로 만드는 것이에요. 즉 계약금이 오간 이후라도 정해진 사유에 따라 계약을 취소하거나 무효화할 수 있는 절차죠. 계약 해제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합의해제 당사자끼리 서로 동의해 계약을 취소, 서로 사정이 생겨 계약 없던 일로 하자. 일방해제 위약 해제 한쪽이 약속을 어겨 상대방이 계약을 해제, 매수인이 잔금 안 냄. 집주인이 임대 못 줌. 계약금은 계약 의사를 보여주는 돈이며 동시에 해제의 기준이 됩니다. 즉 계약을 지키면 계약금은 대금 일부, 계약을 깨면 손해배상 기준이 돼요. 매수인 구매자 계약을 파기하면 계약금 몰수, 매도인 판매자 계약을 파기하면 계약금 이 배 반환. 이건 민법 제오백육십오 조에서 명시된 공식 규정이에요. 계약 해제 및 위약금 규정 정리. 매수인 사는 쪽계약 포기 계약금 반환 불가. 몰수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안 살래요. 매도인 파는 쪽계약 파기 계약금 이 배 반환, 집값 올랐으니 안 팔래요. 쌍방 합의 합의 해제 계약금 그대로 반환, 서로 사정 생겨 취소에 동의. 즉 계약 파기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계약 해제 가능한 시점. 계약금 해제권은 잔금일 전까지 행사할 수 있어요. 계약금만 오갔을 때는 계약금 포기 오 배액 배상으로 해제 가능. 쉽게 말하면 중도금이 오가기 전까지가 마지막 변심 가능 시점이에요. 실무에서 자주 발생하는 상황별 정리. 상황 매수인이 마음이 바뀐 경우 계약금 포기하고 해제 가능. 단 잔금 전 중도금 지급 전이어야 함. 상황 매도인이 가격 상승으로 계약 취소. 계약금의 이 배 배상해야 함. 예 계약금 천만 원 이천만 원 돌려줘야 함. 상황 대출이 안 나와 계약 진행 불가. 특약에 따라 달라짐. 대출 불가 시 계약 해제 및 계약금 전액 반환 문구가 있다면 안전. 없다면 계약금 몰수될 수 있음. 상황 하자 누수 곰팡이 발견 시 중대한 하자면 손해배상 또는 계약 해제 가능. 단 증거자료 사진 있어야 함. 위약금 계산 예시. 천만 원 매수인이 포기계약금 천만 원 몰수. 천만 원 매도인이 파기계약금 이천만 원 배상. 천만 원 쌍방 합의계약금 그대로 반환. 이 배 배상 규칙은 대부분의 부동산 표준 계약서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특약으로 분쟁 예방하기. 계약서에 아래 문구를 꼭 넣어두면 안전합니다. 금융기관의 대출 미승인, 천재지변, 불가피한 사유 발생 시 계약을 해제할 수 있으며 이 경우 계약금은 전액 반환한다. 이런 예외 조항 하나가 실제로 수백만 원을 지켜줍니다. 계약 해제 시 꼭 해야 할 절차. 일. 해제 의사 통보 구두보다 서면 문자 카톡 이메일 등. 이. 계약금 정산 반환 오포기 확실히 기록. 삼. 영수증 보관 계약 해제 확인서, 통장 거래 내역 등 증빙 필수. 나중에 해제한 적 없다는 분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부동산 중개사무소 역할. 중개인은 계약의 당사자가 아니지만 계약 취소 위약금 분쟁 조정 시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해제 시 반드시 중개사 입회하에 정산하는 것이 안전해요. 계약 해제 위약금 핵심 요약표. 계약 해제 기준 계약금만 오간 상태에서 가능. 매수인 해제 계약금 포기. 매도인 해제 계약금 이 배 반환. 중도금 지급 후 일방 해제 불가 법적 분쟁 가능. 대출 불가 시 특약 문구 필수. 해제 통보 반드시 서면 증거 남기기. 마무리하며 계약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계약의 무게와 책임을 상징하는 약속이에요. 부동산 계약은 신중함과 명확한 기록이 생명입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특약을 넣고 증빙을 남기고 해제 가능한 시점을 알아두면 어떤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